예, 안녕하십니까. K하하입니다. 아, 오늘 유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아, 집 앞에 잠시 나왔습니다. 아, 오늘 차가 출고가 돼서 아, 제 집 앞으로 아, 태백 쉐보레 영업소장님께서 직접 가지고 오신답니다. 그래서 집 앞에 아, 마중 나왔습니다. 아, 생소한 이름이고 처음 접하는 차라서 기대도 되고 설레임도 갖게 됩니다. 트레일블레이저라고 합니다. 아, 발음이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도착할 때가 됐습니다. 아, 저 덤프차 옆에 신호 대기하고 있는 차인가 본데, 일단은 아, 집 앞에 나가서 아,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트레일블레이저. 예. 아, 사일일육. 아, 좋네. 아, 이렇습니다. 외관은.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 쉐보레.
차량이 까만 차라서 제가 세차를 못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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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제가 차량 설명 좀 해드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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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예. 쉐보레 어, 태백 영업소 어, 소장님께서 직접 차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예, 그렇게 뭐, 어, 흰색이라도 뭐 그렇게 촌스럽지는 않네요.
네.
좀, 예, 산뜻하네.
아, 촌스럽지 않습니다. <laughs> 예, 깔끔하시고 여름에는 아무래도 일광이 비치면 뭐 뜨겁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 디자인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예.
한번 실내 한번 보시죠.
예, 예, 예.
네.
아. 아니, 신발을 신고 오셨습니까?
네.
새 차인데.
아,
아, 신발을 벗고 타셔야 되는데. 아, 좀 아쉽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좀 타시고 설명을 좀 해주시죠, 뭐. 예, 예, 예.
아, 요거는 내비 같은데.
예, 요거는 지금 사실상 사장님께서 내비게이션 옵션을 선택하시진 않으셨어요.
예. 예. 예, 예,
하지만 이제 쉐보레 마이링크라는 옵션이 어, 휴대폰을 연동해서 내비게이션을 실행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들, 다양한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굳이 이제 다니시다가 내비가 필요하시다면 충전잭 하나로 휴대폰과 연결하셔가지고 어, 저희가 쓰고 있는 카카오 내비라든가 어, 각종 뭐 티맵이라든가 이런 내비를 같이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네, 크게 불편한 거 없으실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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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휴대폰 충전하시면서 휴대폰과 마이링크가 소통을 해서 이 디바이스에다가 어, 내비게이션을 띄워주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예, 예.
여기 좌측 버튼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리뷰하시니까. 자, 요거 버튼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실내 밝기 조절이세요.
예. 예.
네, 지금 주간이라서 그렇게 이제 선명하게 보이시진 않지만 지금 가장 높게 해놓을게요, 사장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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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라이트, 예, 전조등, 예, 알고 계시고, 그리고 요 옆에 마지막에 있는 버튼 같은 경우는 요거는 라이트의 높이를 조절하시는 부분이세요.
네, 예, 그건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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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 이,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시니까 라이트가 내가 조금 낮다 싶으시면 야간에 주행하시다가 이렇게 삼 단으로 올리셔서 운행하시면 아무래도 시야 확보가 잘 되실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 혹시 아실까요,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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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네네. 그래서 지금 사장님 지금 영상 촬영하시니까, 네, 요 폰과 이제 어, 차량에 대한 이제 소통을 해서 이제 블루투스라든가 차량 운행하시면서 전화 받는 기능들, 뭐 요런 내용들을 이제, 어, 이렇게 휴대폰 전화 추가하셔가지고 사장님 폰에서도 블루투스 실행하셔가지고 같이 연결하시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내비게이션 사용하실 때는 꼭 여기 충전 잭과 유에스비 포트 그 라인 있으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고선 꼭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비상등이 조금 멀지만 뭐 일반 성인 같은 경우는 예, 그렇게 무리 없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아, 예, 예, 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좋습니다.
네.
예.
자, 요거 보시면은 이제 풍량 조절은 여기서 진행되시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도, 어, 디지털로 이렇게 손으로 핸드로 다 이제 터치로 다 가능하시고요.
예.
화면에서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여기 버튼식으로도 가능하시고요.
예, 예.
요거는 끌게요, 사장님.
예.
그리고 통풍 시트는 요걸로 작동하세요.
예.
여기 시트에 프로펠러 모양 있잖아요.
예, 예.
요게 통풍 시트시고요.
예, 예.
운전석, 동승석만 진행이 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뒷좌석은 통풍 시트는 안 되세요.
예.
삼 단부터 켜지시고 이 단, 일 단 끄실 때는 파란불이 없어질 때까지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예.
옆에 있는 부분은 열선 시트.
예.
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실내등, 네, 일반 차량하고 다 동일하세요.
예.
그리고 룸미러 같은 경우는 하이패스 룸미러기 때문에 사장님 하이패스 진행하시는 카드 있으시면 후불 카드라도 여기 꽂아 두시면 하이패스에서 자동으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뭐 장거리 주행하실 때 그렇게 불편함 없으실 것 같아요.
예. 음, 예. 예. 요거는 블랙박스.
네, 블랙박스 작-, 장착을 했고요.
아, 예, 예, 예.
네, 이렇게 전후방 찍히시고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비닐은 하나도 안 뜯었습니다, 사장님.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예.
아, 참, 요거 저희 차 운행하시는, 아, 사장님 저희 차 운행하고 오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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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기는 버튼으로 돼 있어요, 사장님.
그거는 알아요. 예. 예, 예, 예.
네, 사이드미러 접는 버튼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으로 눌러 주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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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실내에서도 테일게이트를 작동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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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 뒤에서도 저렇게 오픈이 되시고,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또 off가 되십니다.
음, 음. 예, 예, 알겠습니다.
네, on off unlock 버튼은 여기 있고요, 사장님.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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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요 버튼 설명 잠깐 해드릴까요, 사장님?
예, 예,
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사장님 주행하시다가 이제 내가 정차를 해야 돼요.
예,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으시면 시동이 자동으로 꺼지세요. 예, stop and go가 작, 이제 작동이 되면서 엔진이 멈추는데, 이제 태백 같은 요렇게 소도시 같은 경우에는 정차 구간이 워낙 짧아요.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요 버튼을 요렇게 불이 들어오게 켜놓으시면 그게 작동을 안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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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냥 정차, 일반 차들처럼 정차하게 되시는 부분이고요. 요게 불이 꺼져 있으면 auto stop이 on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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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정차하실 때 시동이 꺼집니다. 네, 매연이 조금 덜 나오겠죠. 요거 같은 경우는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이라 그래서 내가 요걸 켜고 있으면 어, 이 카메라에서 차선을 인지하고 내가 졸음운전이라든가 이런 걸 할 때 얘가 핸들에서 보조로 잡아주는 기능이세요.
아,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은 항상 보조장치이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예,
그래서 내가 정말 졸리고 피곤할 때는 어, 이제 뭐 휴게소나 이런 데서 쉬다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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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스포츠 모드라 그래서 어, 이 차의 알피엠을 조금 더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음,
이 차에 있는 힘을 내가 끝까지 끌어내고 싶다 하실 때는 스포츠 모드로 운행하셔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그 대신에 연비가 조금 안 좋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죠.
자, 사륜 작동하실 때는 웬만하면 저속에서 작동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예, 예.
아무리 버튼식이지만 어, 저속 육십 킬로미터 미만에서 내가 만약에 험로를 만났다 이랬을 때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사륜 장치가 작동이 되시고 디스플레이 여기 계기판에 이렇게 에이더블유디라고 표시가 됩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요것도 끄시면은 이륜으로 돌아갑니다.
네, 보넷 한번 까드릴까요? 어떤 거? 아, 요거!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핸들에 보시면은 아마 스파크 타실 때도 있으셨을 거예요.
네.
차량 거리, 예, 멀게, 보통, 가깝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거 같은 경우는 똑같이 경고등을 띄워주는 기능을 하고요.
아. 아, 아, 아. 음.
그리고 저속 긴급제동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카메라로 갑자기 어린아이라든가 앞에 갑작스러운 물체가 나타났을 때 이 차가 자동으로 인지해서 어, 세워줄 수 있는 그런 보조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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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만 할까요?
예. 아, 예, 예.
<laughs>
아.
사장님 아시다시피 이 키가 이렇게 있으시면, 예, 뒤에 테일게이트에 지금 주간이라서 안 보이는데 여기에 보타이 엠블럼이 딱 떠요, 사장님.
예, 예. 네. 아.
그러면 이렇게 발로 터치로 이렇게 여실 수 있고 상관없습니다.
아. 시동 켜져 있는 상태에서, 아, 꺼져도 상관이 없도, 아, 상관이 없고, 어,
아니요, 아니요. 꺼져 있는 상태에서 상관없습니다. 키가 내가 주머니에 넣고 있는 상태에서 오 미터 정도 가까워지시면 여기서 엠블럼이 이제 레이저로 쏘아주세요, 바닥으로.
아, 아, 아,
그러면 그 엠블럼을 툭 쳐주시면 또 닫힙니다, 사장님.
음, 아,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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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으, 닫힙니다. 네. <laughs>
아,
손으로도 하실 수 있고 발로도 손 안 대고 열고 닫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능이 뭐냐면 이제 테일게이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들은 다 이런 기능이 있어요.
음,
이렇게 내리셔요, 사장님.
네, 예.
내리시고 요 버튼을 삼 초,
아,
네, 이렇게 누르시면
네. 작동이,
예, 차에서 소리가 납니다.
예.
나시면 어, 죄송합니다. 제가 손으로 내려서 그런가 봐요. 안에
뭐 그렇게 에, 상세한 기능이야 뭐.
어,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laughs> 제가 요런 사고가 납니다, 사장님.
아이, 괜찮습니다. 예.
제가 버튼을 두 번, 세 번 눌렀더니 작동을 안 한 거예요.
아, 아, 예, 예.
키로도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음, 예, 예.
이 여성분이 있을 때는 그 높이에 맞춰서 어, 안에 달려있던 버튼을 삼 초간 누르고 계시면 삐빅하고 차에서 신호가 나오세요.
어, 어, 네, 예.
그러면 그 높이에서 이제 닫아주셨다가 다시 열어주시면 그 높이까지만 이렇게 진행되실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키가 작으신 분들은 그렇게 활용을 많이 하시거든요.
알, 알겠습니다.
네.
아, 예. 참 바쁘신데 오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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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장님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예.
네.
K 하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고맙습니다.